혼합 수업은 미래다. 왜냐하면 앞으로 근미래에는 대부분의 수업들이 이렇게 혼합 수업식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 우리 음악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어요. 고 온음표를 두 개로 나눴으니까 두 박이었을 겁니다. 이제 여러분 기억이 날 거예요. 앞에 제출해서 친구들의 것과 한번 비교하고 네 박의 절반이니까 두 박이죠. 사분 쉼표는 살짝 모양이 독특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긴 멜로디를 모차르트는 이렇게 바꿨어요. 그러면 이게 한 박이 되지. 가져오면서 새로운 음들을 우리 선생님 잘했어.
스마트 기기를 사용해서 학습지를 들고 다니는 번거로움이 줄었고 인터넷 같은 데서 모의고사를 쉽게 손쉽게 다운받아 풀 수 있어서 편리했습니다.
이런 모양이었습니다. 변주곡입니다, 여러분. 이 위에 있는 것은